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누리는 삶을 사셨습니까? 우리는 지난 주일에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 곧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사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불변하시는 진리라면 아마도 우리의 믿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겠지요. 믿음은 지적인 이해나 또 감정적인 공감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내는 것, 다시 말하면 말씀이 삶이 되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고 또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누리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살아가는 것이 우리 노력의 결과라는 말은 아닙니다. 말씀이 믿음이 되는 과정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개혁주의 신앙을 이야기하면서 오직 성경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믿음이 되게 하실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왕노릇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가르치고 전파한 것입니다. 말씀이 은혜를 통해 믿음이 되도록 우리는 간구해야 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선포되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은혜를 통해 믿음이 되게 하시는 역사를 이루어 가심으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라지는 또 하나님의 자녀로 권세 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말씀과 기도로 경건의 훈련을 실천해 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가 왕 되신 삶을 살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고 삶으로 말씀을 실천해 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워가고 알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누리는 거룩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